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곡궁 야스오 가지고 왔습니다. 곡궁 연운 스타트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야스오 이성이 붙었죠? 기존의 스태틱은 초반 피관리용으로 되게 좋았었는데 지금 메타에는 스태틱이 피관리가 되지가 않습니다. 딱히 줄만한 유닛도 없고요. 선택받은 자도 별로 안 좋네요. 현혹술사 리산드라는 거의 거른다고 했죠. 현혹 리산드라를 사는 경우는 처음에 지팡이류 아이템이 많을 때, 그때는 괜찮습니다. 지금은 지팡이템이 없죠. 아이템이 안 나오고 다 돈이 나왔죠? 이건 팔고 이자를 챙깁니다. 자, 빌드업을 초반에 정하라고 했는데 아이템이 1코어밖에 없는 시점이고 연승이 절대 불가능하죠. 그럼 이럴 때는 이자를 쫙쫙 챙기면서 돈을 많이 모아놓고 6렙 운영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reroll deck 각을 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잡아놓은 유닛들을 보면은 야스오, 피오라, 연패 reroll deck을 할 때 필요한 행운, 그리고 베인을 잡아놨죠. 제드도 잡아놓고요. 야스오 나왔고, 지금 필드를 보시면 reroll deck에 필요한 덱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선택받은 자 없이 그냥 야스오만 이렇게 잘 나와도 결투가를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reroll을 할 때 야스오 결투가가 나오면 제일 베스트고, 안 나오면 그냥 야스오 삼성만 찍고 value가 높은 선택받은 자를 사시면 됩니다. 약간 새로운 운영법이죠. 야스오가 조금 잘 나오네요. 그럼 이제 베인은 그냥 포기하고 행운이 들어갈 자리가 없죠. 행운도 포기하고 제드랑 결투가 쪽만 가지고 있겠습니다. 혹시나 뒤집기가 나오면 결투가 제드도 할 수 있겠죠. 이제부터 이자 챙겨주고, 여기서 질 것 같으면 제드를 팔아야 됩니다. 근데 상대방이 행운이기 때문에 이겼죠. 일단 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아이템은 장갑이나 BF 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야스오는 정의의 손길 괜찮고요. 수은장식도 괜찮죠. 아직 야스오를 간다는 확정은 생기지 않았습니다. 굳이 가지 않더라도 그냥 야스오한테 AD템을 몰아주면서 덱을 전환하면 되겠죠. 야스오 6마리? 이 정도면은 갈만합니다. 야스오 한 마리 더 투입해주고 나머지는 팔면서 이자를 챙길게요. 정손을 바로 만들어 줄게요. 자, 선택받은 자가 원래 나왔을 때 가는 편인데 제가 여러 번 해본 결과 선택받은 자 없이 가도 괜찮습니다. 진짜 이렇게 잘 나오기만 하면. 이건 진 것 같으니까 제대로 팔겠습니다. 이겼네요. 일단 다른 선택받은 자는 거들떠보지 말고 야스오 삼성을 찍으려면 reroll을 쳐야 되니까 5레벨에 선택받은 자 다른 거를 그냥 용병으로 쓰는 겁니다. 물론 야스오 결투가가 나오면 제일 베스트예요. 와, 템을 안 썼는데 지금 3연승이죠? 좋습니다.
잔나도 사놓고요. 오, 뒤집게. 이거는 무조건 결투가 가라는 거죠. 야스오의 근본템은 주검 루난 수은이에요. 근데 지금 주검 루난 수은 각이 안 나오죠. 이럴 때는 그냥 먼저 나오는 거 주시면 됩니다. 근데 웬만하면 수은 장식띠는 있어야 돼요. 아, 결투가 잘 나와요. 자, 일단 482를 하고
이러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이렐리아도 사주고
춤을 시작해볼까?
신짜오도 사주고 피오라 사주고
베어버려!
피오라 이성.
넌 죽은
자, 일단 사결투가 투입. 그리고 잔나를 써서 선지자의 결투가를 바로 만들겠습니다. reroll 조금만 더 돌릴게요. 야스오 찍는 게 좋아요. 오, 나왔죠? 대박입니다. 좀 빨리 나왔네요. 결투가 바로 만들어서 잔나한테 주고, 자, 좀 사기치긴 했는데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기면 대박입니다. 지금 이러면 6결투가 바로 들어가죠. 좋아요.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대박입니다. 지금 이성도 잘 붙어있고, 자, 일단 잭스를 왼쪽으로 해주면서 상대방이 왼쪽에 딜러가 많으니까 이런 거 신경 써주는 거 좋습니다. 연승할 때는. 자, 중요한 얘기가 뭐냐면 이 공속 시너지, 결투가, 그리고 구인수라는 아이템, 이런 것들 보시면 수은장식띠가 무조건 필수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베인덱을 갈 때 구인수가 들어갔다. 그럼 수은장식띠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제드도 마찬가지로 공속이 올라가는 시너지나 아이템은 수은장식띠가 동반이 돼야 됩니다. 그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상대하지.
그러니까 수은이 없이 CC가 걸려버리면 시너지 효과를 하나도 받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약하겠죠? 자, 이거는 그냥 다 팔면서 이자를 챙길게요. 충분히 강하기 때문에 이자까지 챙겨주면 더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겠죠? 자, 이거는 망토를 먹으면 베스트. 이러면 수은장식띠까지 만들었죠? 뭔가 술술 풀리네요. 자, 결투가의 카운터는 명사수랑 애쉬덱이에요. 상대방이 애쉬덱이죠? 그리고 플러스로 선봉대한테도 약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야스오를 빨리 찍어버리면 선봉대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죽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카운터 덱도 이제 막 정해달라고 하시는데 조금만 생각해보면 됩니다. 내가 결투가니까 AD니까 선봉대가 세다. 상대방들이 다 킨드레드, 아리 이런 빌드업이면 신비술사가 세다. 그런 거겠죠? 물론 억지로 쓰라는 건 아닙니다. 나오면 쓰고 안 나오면 못 쓰는 거예요. 한 자리 비니까 진을 잠깐 쓰도록 하고, 자, 이거는 결투가를 잠깐 써줄게요. 결투가가 아니라 신성을 잠깐 써줄게요. 지금 잔나도 1성이고 럭스랑 같이 나왔죠? 기존의 덱은 6결투가에다가 잔나, 쉔, 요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워윅이 나왔으니까 한번 워윅 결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결투가 워윅을 주면은 스킬을 쓴 상태에서 어시스트를 먹으면 공속 버프가 같은 시너지한테 들어갑니다. 결투가를 줬으니까 신성, 결투가 전부 다 공속 버프를 받는 거예요. 자, 더 이상 살 거 없죠. 지금부터는 그냥 8레벨, 9레벨 가면 될 것 같아요. 9레벨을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4스테이지에 이기는지 지는지를 판단하고 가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피해에 비해서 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9레벨까지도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건 졌네요. 자, 6결투가한테는 신비술사, 그러니까 잔나 쉔을 거의 고정적으로 쓰는데 신비술사보다는 쉔의 조율자, 잔나의 버프 때문에 쓰는 겁니다. 잔나가 이성이 안 붙으면은 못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주는 대로 빌드업을 해야 돼요. 그래야 9레벨을 무난하게 갈 수가 있다. 자, 이거는 이긴 것 같죠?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중요한 말들을 많이 하니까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안 놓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넘기면서 보시는 분들이 꼭 제가 그 영상에 설명드렸던 내용을 또 질문하세요. 자, 일단 장갑 한 개 더 먹어주고, 지금 연운이 한 개 남으니까 장갑을 한 개 더 먹었습니다. 야스오템을 빨리빨리 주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무엇이든 나오는 대로 주시면 돼요. 워모그, 워모그, 워모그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3 워모그가 나오면 탱커 라인밖에 없기 때문에 그럴 때는 칼리스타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원거리 딜러. 자, 여기도 너무 세네요. 애쉬한테 약하다고 했죠. 이번 판은 한번 6결투가 혹은 8결투가의 고value deck 혹은 이 워윅을 그대로 쓰는 워윅 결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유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신속하게.
자, 8렙 60원이기 때문에 그냥 reroll 안하고 9레벨까지 가서 9레벨 때 요네도 찾고 그리고 8결투가를 잠시 써본 다음에 아니다 싶으면 고value deck으로 바꾸겠습니다. 이건 이긴 것 같죠? 오, 요네까지. <laughs> 좋아요. 지금 아이템도 모렐로가 있잖아요. 현혹술사 쓰는 거 괜찮습니다. 자, 템에 덱을 맞추라고 했으니까 모르가나나 이즈리얼을 한번 쓰면서 사신성, 6결투가, 현혹술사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처음 해보는 덱입니다. <laughs> 곡궁, BF, 망토. 이건 피바라기, 거학, 루난 뭐든지 괜찮죠? 근데 워윅을 한번 키워보기로 했으니까 루난으로 줄게요. 아직은 워윅이 1성이라서 좋은지 안 좋은지는 확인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6결투가에다가 워윅 시너지까지 받았는데 뭐 그렇게 빠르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지금. 오케이, 이겼고.
일단 질리언도 잡아놓고, 자, 써본 김에 그냥 8결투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칼리스타 리신만 나오면 8결투가죠. 자, 근데 제 경험상 이 8시너지, 9시너지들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제가 맨날 강조하는 부분이죠. 구광신도 8선봉대, 8신성 이런 거 별로 안 좋습니다. 그냥 고value 섞는 게 더 좋아요. 자, 애쉬 1성인데도 지는 거 보니까 확실히 카운터예요. 제가 어떤 덱을 올리면은 광신도를 올린다, 그럼 구광신도 안 가세요, 구대장군 안 가세요, 이런 이제 댓글이 무조건 나와요. 다 해보시면 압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게요. 8결투가를 썼을 때 어떻게 되는지, 8결투가가 센지 아니면 6결투가의 고value deck이 센지 이번에 다 해보겠습니다. 여유가 있으니까. 잘 풀린 판도 이제 이렇게 이것저것 해보면서 예시를 들어가면서 테스트도 해보고 배울 거를 하나 찾아야겠죠. 자, 럭스 한 마리 찾아서 모르가나한테 모렐로 옮겨주고, 모르가나가 범위가 더 크니까 무조건 넘겨줘야 되고요. 오, 결투가가 하나 있습니다. 이러면 요네 결투가까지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reroll 돌려보겠습니다.
나도 싸울 줄 알아.
이즈리얼 사야 돼요. 이즈 이성 붙으면 모르가나랑 교체. 자, 워윅도 사고, 이렐리아 버리고 리신 투입하면 8결투가. 그러니까 지금 8결투가에 4신성이 되는데 이거보다는 6결투가에 질리언 이성, 쉔 이성 이런 게 더 좋다는 얘기죠. 자, 공속은 빠른데 실속이 없습니다. 그쵸? 아무것도 못하고 지죠. 자, 이렇게 잘 풀린 8결투가인데 진다는 얘기는 역시 8시너지는 안 좋다 가 됩니다. 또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더 써볼게요.
시험하려 들지 마라. 그림자로부터.
자, 원래 5원짜리는 버리지 않는데 지금은 버리고 그냥 조합을 완성시키고 8결투가가 센지 안 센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전투에 임해요.
저런 거 그냥 나중에 죽을 것 같으면 사면 되겠죠? 질리언 팔고 요네까지 붙일게요. 진짜 잘 풀렸습니다. 진짜 잘 컸어요. 무지막지하게 잘 큰 거예요. 뭔가 약한 것 같죠? 센가? 네, 일단 5등. 수은까지. 지금 아이템도 좋고 결투가도 8결투가까지 그냥 결투가 2개 만들어서 갔고, 물론 저만 잘 풀린 건 아니고 다 잘 풀렸습니다. 자, 수은장시티까지 워익을 주고 한번 워익한테 워익 2성 찍고 테스트 더 해볼게요. 오케이, 이제 워익 2성 이번에 보면 알겠죠? 이제부터는 질리언이랑 쉔이랑 보험으로 가지고 있겠습니다. 한 두 번 더 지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아무리 카운터라도 이렇게 잘 컸으면 이겨야 됩니다. 상대방도 지금 블루에 킨드레드 2성이라 굉장히 세요.
야스오는 일단 아무것도 못하고, 일단 워익은 센 것 같아요. 워익은 센 거 맞는데 못 이기죠? 자, 이거는 교체해줘야 됩니다. 이건 결투가 두 개 내려야 돼요. 자, 이거 이즈 이성 붙으면 모르가나랑 교체하고 질리언도 슬슬 가지고 있어 볼게요. 제가 템이 안 좋은 것도 아닙니다. 템도 되게 좋아요. 이 8시너지 9시너지들이 왜 안 좋은지 점점 느낌이 오고 있죠? <laughs> 일단 워익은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자, 이즈 이성 이제 모르가나랑 교체를 해줍니다. 자, 질리언 이성인데 이기면 질리언을 사도록 할게요. 아직은 한 턴의 여유가 있으니까 슬슬 신비술사도 챙겨야 됩니다. 지금 남은 사람들 덱을 봤을 때 선봉신비 아리덱 한 분은 육황원이에요. 그럼 신비술사 필요하겠죠? 자, 일단 워익은 확실히 좋아요. 아닌가? 이게 바로 8시너지입니다. 지금 잘못하다간 4등까지 갈 수도 있겠죠? 자, 일단 이거 서풍을 하나 먹어서 저격을 해주도록 하고, 자, 그러면 이제 결투가 두 개 내리면서 고밸류 덱 들어간다고 했는데 그 다음에 또 아지르 이성이나 뭐 또 다른 게 이성이 붙어서 바꿔줘야 된다면 사결투가까지 내리나요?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투입하고 말씀드릴게요. 질리언 이성 붙었으니까 이제 피오라 빼주고 제일 필요 없는 신짜오 교체해서 신비술사 투입해주고요. 리신까지 이성. 자, 조합은 여기서 끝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케인 이성이라 릴리아 이성까지 붙었어요. 그러면 결투가를 내리고 빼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 할 정도로 강해진 않습니다. 왜냐면 더 빼야 될 결투가는 뭐 없죠? 더 뺄 수 있는 결투가 없습니다. 자, 이거 지나요? 제발. 오, 스킬 썼어요. <laughs> 아, 진짜 한 끗 차이로 이겼다. 이거 진짜 4등 했으면 저 울었습니다. 서풍 저격을 잘못해가지고 저 질 뻔했네요. 자, 저기 대장군 육황원 쪽은 제가 질 수가 없는 것 같고, 문제는 아리덱인데 아리덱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요네는 오른쪽, 그 서풍을 저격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케인도 지금 일성이고 너무 약해서 제가 질 수가 없어요. 워익이 근데 되게 은근히 센 것 같아요. 워익 결투가 확실히 워익은 루나만 들어가면 셉니다. 자, 아리가 살아남았죠? 상대방 얼심? 자, 얼심이면 결투가 카운터죠. 자, 어쩌다 보니까 사신성 <laughs> 워익 결투가가 됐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빌드업이 너무 어려워요. 이런 건 진짜 줬을 때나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알고 있으면 이런 각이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요. 일단 쉔까지 이성 붙이고 끝내겠습니다.
집행하겠다.
진짜 덱 파워는 미친 것 같아요. 네, 배치는 오른쪽에 고정돼 있으니까 요네는 그대로 놔두고 쉔으로 서풍 저격을 해야 됩니다. 질리언을 띄우면 될 것 같아요. 질리언이랑 아리를 바꿨네요. 아리 띄우는 것도 좋죠. 이거는 저분이 배치를 좀 실수하신 것 같습니다. 자, 워윅이 세긴 세요. 세긴 세요 진짜 확실히. 공속이 빠르니까 <laughs> 피도 안 답니다. 이겼죠? 와, 이번 판이 조금 잘 풀리긴 했는데 그래도 새로운 방법을 알려드렸고 8결투가 8시너지, 고시너지가 왜 안 좋은지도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